안녕하세요, 이열심입니다. 오늘은 차를 렌트를 해서 하동 녹차밭에 가보려고 해요. 제가 그 내일로를 결심하게 된 계기 중에 하나가 비 오는 날 이렇게 푸릇푸릇하게 펼쳐진 녹차밭 앞에 앉아서 이제 저는 시원한 <laughs> 곳에서 통유리창 안에서 이제 차를 마시면서 그 녹차밭을 보는 게 제 로망 중에 하나였는데 뭔가 내일로를 기획하면서 보니까 거기를 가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메인 여행지 중에 하나로 결정을 하게 됐거든요. 지금 11시 반이고 가는데 한 30분밖에 안 걸리는데 근처에 찻집밖에 안 알아놔서 일단은 구례구역 앞에 있는 식당에서 식사 먼저 하고 출발할게요. 지금 너무 배고파요. <laughs> 우와, 맛있겠다. 백반 완성. 잘 먹겠습니다. 지금 차 엄청 이글이글할 것 같은데 들어가기 무섭다. 지금 차 운전해서 정금다원이라는 가게가 있는 곳까지 왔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laughs> 빗물을 머금은 녹차밭이 엄청 초록초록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예쁘다. 어머. <laughs> 아, 진짜 멋있다. 우와. 와, 정말이지. 생각보다 진짜 넓게 이 녹차밭이 펼쳐져 있어서 좋아요. 근데 되게 신기하고 기분 좋은 게 오는 내내 약간 비가 좀 왔거든요. 근데 이거 구경하려고 하니까 딱 비가 그쳐가지고 야외에서 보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얘가 맨 처음에 녹차인 줄 알았는데 녹차 나기에는 너무 잎이 좀 굵고 드세가지고 녹차는 아닌 것 같고 뭔가 약간 이런 잎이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식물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는 좀 실외이지만 볼만한 게 지금 딱 여기밖에는 없어가지고 바로 찻집으로 이동해 볼게요. 저 멀리 산에서도 지금 비가 와서 그런지 지금 안개가 껴있거든요. 째가 좀 가라앉아야 할 텐데 일단 다음 목적지까지 차를 타고 다시 잠깐 이동해 볼게요. 따란. 저는 지금 유로제다라는 찻집에 도착했어요. 여기 들려서 좀 쉬다가 바깥에 있는 그 찻잎들 좀 구경하면서 시간을 좀 보내려고 해요. 도착했어요. 이쪽으로 쭉 가면 차실이 나온다고 하네요. 우와. 아, 여기 차 마시면 진짜 기분 좋겠다. 어머, 어머, 내가 그리던 곳. 우와. 지금 체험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냥 툇마루에서 휴식을 하는 거나 차실 체험하는 게 있는데 저는 차실 체험으로 신청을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준비하신다고 하셔서 그거 끝나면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따가 이 차가 녹차가 맞는지 여쭤봐야겠다. 이게 녹차밭이라면 내가 바보네. <laughs>
여기가 차의 고장이니까 녹차, 홍차, 뭐 다른 거 감기차 하나 하고 뭐 꽃차 같은 거 혼자서 한번 드셔보시고 그렇게 하세요.
네네. 네네. 네. 저기 뒤에가 그 녹차밭인 거죠?
네, 네네네. 요 앞에가 이제 녹차밭인데 요런 차밭은 티백용 차밭.
에, 에. 에, 에.
요거는 저희들이 하는 건 아니고 밑, 네.
아, 네네. 아니, 안 그래도 오면서 보는데 잎이 색깔이 진하면 오래된 거잖아요.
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원래 연한 잎으로 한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이러면은 이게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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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안 돼요. 안 돼요. 차가 안 돼요. 잘.
안 마를 것 같아요. 그게, 그쵸?
네네, 네.
예,
부드러워야 이게 뭐 열도 들어가서 맛이 나고 비벼지고 이렇거든요.
예, 예. 그쵸? 예, 예. 음.
그래서 그런 건 안 돼요. 어, 어.
아.
지금 조금 전에 사실 체험이 끝났거든요. 근데 되게 진짜 친절하게 찻잎이랑 차 마시는 방법, 그리고 차의 기구, 그러니까 차 도구들 이런 것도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되게 재미있는 시간 보냈어요. 되게 고즈넉함을 그냥 딱 이렇게 받아들이는 느낌? 그래서 되게 재미있게 즐겼고, 툇마루에 앉아서 이제 휴식을 취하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차를 하나 내어주셨는데 이제 목련차를 이제 선택을 했어요. 다른 차는 이제 뭐였더라? 매화차인가? 아무튼 되게 진한 차가 있다고 했는데 마지막에 먹은 감잎차가 조금 센 맛이 있어서 조금 얇은 맛으로 이제 마무리를 지으려고 목련차를 이제 시키게 되었습니다. 여기 뜨거운 물이 있고 얘가 차관, 그다음 얘가 수구, 얘가 찻잔 이렇게 세 가지 조합이 있는데 여기 뜨거운 물을 수구에 먼저 맨 처음에 수구에 부어서 여기에다가 넣고 시원해. 먼저 이렇게 차를 따르고요. 먼저 차를 우릴 찬물을 이렇게 따라내고 여기서 이제 온도를 제가 먹기 적합한 온도로 맞춰서 좀 식히면 돼요. 한 90도 정도까지 식히라고 하셨으니까 10초 정도 지났거든요. 이렇게 차관에서 한 20초에서 30초 정도를 우리면 좀 얕은 이제 옅은 류의 맛이 나고, 그다음 한 좀 짙게 진하게 마시고 싶으면은 한 3, 40초 정도 우리면은 좀 본인의 입맛에 맞는 차가 나온다고 해요. 저는 한 20초 정도면 될 것 같아서 얼른 마시고 또 따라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다. 오늘 여기 와서 좀 쉬니까 드는 생각이 지금 전 이렇게 혼자서 자연을 즐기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나중에 남미 갔을 때 이렇게 혼자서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관광할 수 있는 곳이 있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안전한지 걱정이 되기도 하고 어쨌든 오늘 여기서의 경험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바람 분다. 딱 그 비가 왔다면 <laughs> 제가 원하는 로망이 실현이 됐을 텐데 근데 또 이렇게 비가 안 와가지고 툇마루에 앉아서 바람 부는 거 맞으면서 차 향기 맡으면서 차 마시는 것도 되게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만족스럽네요. 아하. <laughs> 녹차밭을 담은 녹차. 지금 좀 선선해지고 있거든요. 근데 뒤에 보면 먹구름이 살짝 몰려오는 것 같아서 기대했던 대로 비가 올 수도 있을 것 같네요. <laughs> 네, 저는 지금 유로제다에서 나와서 다시 차로 돌아가고 있어요. 뭔가 하늘이 흐려져서 비가 오는 걸 기다릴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비가 오면 또 운전하고 가기가 조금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 오랜만에 운전하는데 그냥 빠르게 돌아가서 좀 휴식을 취하려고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좀 일찍 일어났다 보니까 들어가서 쉬는 게 내 컨디션 조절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이제 세계 일주까지 진짜 딱 7일밖에 안 남아가지고 약간 뭐랄까 기분이 참 묘한데 <laughs> 내일로를 하잖아요. 사실 내일로를 하니까 좀 세계 일주에 대한 생각이 이제 약간 반쯤 있는데 일주일이다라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딱 들어오는 느낌이에요. <laughs> 어떡하면 좋아. 뭔가 형용할 수 없는 기분이에요. 사실 또 그런 한편으로는 아무런 그런 뭐랄까 이젠 너무 나에게 당연한 것이 되어서 더 이상 긴장이 되지 않는 상태? <laughs> 근데 이제 이러고 다음 주에 출국해서 샌프란시스코 가가지고 와, 샌프란시스코다 이러면서 <laughs> 엄청 신나거나 엄청 힘들어하거나 둘 중 하나일 것 같아요. <laughs> 신나면서 힘들어할 수도 있고 그래도 어떻게 보면 오늘 하동 녹차밭에 오는 것도 제 로망 중 하나였잖아요. 근데 오늘 실천하면서 아, 내가 뭔가 하동 녹차밭을 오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이유가 이런 여유를 즐기고 싶어서였구나라는 거를 좀 깨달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세계 일주를 가서 제가 블로그에는 이제 썼는데 Find Myself라는 주제로 세계 일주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다시 상기시키면서 여행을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몰랐던 저의 모습을 이제 알게 되고 또 나만의 어떤 고유성? 그런 것들을 좀 찾아가는 시간이 되는 거를 좀 기대해 보려고 해요. 아무튼 오늘 저의 심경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내일 또 만나요. 아, 덥다. 비가 오려나?